와, 싱싱한 도미. 와따, 노량진의 민어 이 정도로 싱싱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77입니다. 오늘은 노량진에 저희가 재미있는 인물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저희 유튜브에서 제일 많이 소개가 됐던 이제 깐자이민 형님부터 저희가 한번 <laughs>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지금 마침 안 그래도 신진도에서 간재미를 15박스나 보내왔다고 하기 때문에 이제 현장을 한번 보여주시죠. 예. 형님, 형 수산시장에서 지금 일한 지 얼마나 됐지? 잠깐만.
모자이크 처리해줄 거지, 모자이크 처리.
<laughs> 형 노량진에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 어?
왜 없어?
그 정준하 닮은 꼴 그 사장님도 형 집 주소도 알더만.
집 주소는 모르지. 사는 데만 알지.
어디 살아?
래미안. 산소터널 옆에 래미안.
저기 영동 사장님은 어디 살아?
저기 만년고개 있는 형.
<laughs>
왜?
형이 지금 우리
찬석이 형은 만년고개 중턱에 같아.
찬석이 형은 또 누구야?
37번.
37번? <laughs> 형이 시장에 나온 지 얼마나 됐지? 몇 살 때 나왔지 형이?
24살인가 5살인가.
아 진짜 진짜 어렸을 때 나왔네요. 그럼 그때부터 간재미 작업한 거야?
그때는 개숭어였지.
개숭어. 그러니까 형이 시장에 나오신 지 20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을 알 수 있다는 건 그만큼 형이 장사를 잘하고 있다는 거거든. 왜냐면은 장사를 해도 오랫동안 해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거든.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 기준이 아저씨는 어디 살아?
저기 원룸에 살걸? 횡단보도 건너편 원룸에 살걸? 다른 데로 말아요. 공중파 탔으니까.
<laughs> 그 형이 봤을 때 노량진에서 좋고 싼 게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거 비싸, 수산물은.
좋은 건 비싸지.
그럼 좋은 건 비싸지.
그 만약에 소비자들이 좋은 걸 싸게 산다라고 이제 노량진에 찾아오잖아.
응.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기분 좋게 생각해.
뭘 사러 가야 될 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다 아세요? 뭐 예를 들면 네, 그런 거 조금 여쭤봐.
다 알죠. 형 간재미 살려면 어디로 가야 돼?
29번 청해요.
<laughs>
노량진은 좀 어떤 곳인 것 같으세요?
고기 파는 곳이죠.
그쵸. 네, 고기 파는.
뭐 따로 말할 게 없잖아요. 어떤 곳이.
아, 성함이 그러면 재민이세요?
간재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재민이다 보니까 간재미랑 이게 어감이 비슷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 방씨몰 사장님이 이상한 환경을 조성해놔갖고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정말 힘들어요.
여름에 무엇을 먹어야 맛있을까? 그래서 제가 한번 완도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요게 지금 보시면은 초대형 덕자입니다. 초대형 덕자. 이게 덕자병어.
와, 진짜 크다.
예, 요게 한 마리가 2.5kg 정도 되는. 그래서 이제 덕자가 지금 비쌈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처 사장님들이 또 손님들한테 맛보이려고 이제 올려달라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봤고, 요거는 이제 뭐 사실 너무나도 지금 핫한 생선이죠. 이게 금태입니다. 금태.
비싸지.
예, 너무 비싸요 진짜. 금값입니다. 금값.
이거 700g 한 마리가 얼마야?
한 마리가 거의 원가가 55,000원. 예. 요거는 사실 제가 돈 붙이고 판다는 것보다 우리 가게에서 이제 요런 것도 판다, 요런 것도 취급을 하니까 한번 놀러 와주세요라는 심보로 올린 거예요. 돈 하나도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하이라이트. 민어입니다. 민어.
이야,
예. 와, 살아있잖아.
와, 좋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민어가 이제 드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콕 집어서 수치로 주세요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치라고 하면 이제 순놈. 근데 이제 순놈이 왜 더 맛있냐라고 이제 질문들을 하시는데, 암놈들은 이제 알이 배 있다 보니까 기름기가 별로 없어요. 이 암놈들은. 근데 순놈들은 기름기가 짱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치를 많이 찾으시는 거고, 그래도 이제 암놈도 민어철에는 뭐 암놈 순놈 가릴 거 없이 민어 자체가 워낙 보양식이기 때문에
수치랑 암치랑 단가 차이 많이 나?
많이 나죠. 초복 때는 민어가 부르는 게 값입니다. 그때 가면 이제 뭐 키로에 10만 원, 8만 원 이렇게 나갈 정도. 그러니까 지금 키로에 5, 6만 원 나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그때 되면은 민어가 귀하기도 귀하고 많이들 찾다 보니까 알잖아. 이게 수요가 많다 보면 단가는 뭐 말할 수 없이 비싸지는 게 시장 원리다 보니까.
와, 이건 진짜 크네.
예, 요런 게 수치입니다. 예.
확실히 배가 홀쭉하네.
예.
이거는 왜 요즘 좋은 거예요?
덕자병어가 사실은 글쎄요, 덕자는 근데 왜 여름에 저도 잘 모르겠네요.
여름하면 덕자죠. 덕자는 근데 왜 여름에? 역시나 최고의 상품 정우 FC에만 있는 덕자에 대해서 소개해 주려고 왔습니다. 우섭이 형, 빨리 와요. 이 덕자병어는 형님 근데 여름에는 왜 사람들이 찾는 거예요?
겨울에도 찾아.
겨울에도 찾는데 왜 여름에 또 제철이라고 사람들이?
기름이 제일 많이 찼을 때가 제일 시기적으로.
아, 6, 7월 달에 원래 기름이 많이 차요? 이 덕자도 크면 클수록 맛있는 생선인 거죠? 이 가격대가 지금 얼마 정도 하죠 이게?
키로에 45,000원 정도?
45,000원. 아, 역시 좋은 건 비싸다. 이게 이거랑 이거랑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가격은 똑같은 거죠, 형님?
똑같이 키로당 약간.
아, 야, 정우 FC, 정우 FC에만 있습니다.
상호명은 얘기하지 말고.
6, 7월 달에는 덕자병어 꼭 드셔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laughs> 뒤에서 형님 너무 한심하게 쳐다보셔. <laughs>
최고의 상품만을 취급하는 정우.
와, 진짜 90년대 광고 같았어 진짜.
근데 이런 걸 원하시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상표랑 일본말 좀 그만해.
<laughs> 아니야?